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가 나오냐면 명태균 씨의 지인이라는 사람에게 윤한홍이라고 하는 사람이 전화 걸어서 대통령이 연락하지 말라고 하는 그 녹취를 공개하라는 게 갑자기 튀어나오잖아요.
예. 네. 예. 이 지인은 누구예요?
그 지인은 원래는 아 이거 다 말해줬네 내가.
예. 예.
<laughs> 원래는 김영선 의원이 오기 전에는 그 동네 도의원을 했던 사람으로서 그 동네에서 국회의원 나오려고 했던 사람이고 원래는 이 명태균 씨가 찍어가지고 국회의원 만들까로 또 생각했던 사람이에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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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이 사람보다는 김영선이 훨씬 핸들링하기가 쉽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.
예. 그 김모 씨라는 분?
지으 씨예요. 지으 씨.
지읒? 예.
예, 장 씨예요. 근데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도의원 했던 장 씨는 너무 누군지 특정이 금방 되는데 이 사람보다는
예. 그 창원산업연구원장 시킨 그 사람 얘기하는 거죠?
노코멘트합니다.
그 사람 맞네. 예.
그래서, 그래서 그 사람이
예.
지지도도 높았었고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았는데 자기가 김영선을 선택해서 김영선을 공천을 시켜주게 된 거예요.
예. 예. 음. 네.
근데 이제 이 A씨라고 한 사람은 자기가 될 줄 알고 있었는데 이게 안 되니까 되게 놀랬을 거 아닙니까?
음. 네네.
그렇지만 이 사람은 정치를 오래 한 사람이니까 정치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서 크게 확산을 안 시켰다는 거야.
음.
그러니까 이 명태균이 미안해가지고 이 사람에게 형님 미안합니다.
음.
하지만 우리 편 들어오셔가지고 이 일을 도모한 다음에 다음 지방선거 때 나갑시다.
음.
이래가지고 그 사람을 버리지 않고 있다가 실제 말한 아까 말한 그런 좋은 곳에다가 꽂아줘요.
음. 네.
그러니까 이 사람은 일단 거기서 상황을, 상황을 조금, 상황을 좀 보다가 이제 이 명태균이가 대통령의 후광을 얻고 뭔가 할 수 있을 때 자기도 나가서 하면 되니까 이제 서로 또 사이좋게 지내게 되는 거예요.
창원산업진흥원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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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흠. 음.
그랬는데 요번에 명태균 씨가 이렇게 나가게 되니까 명태균 씨가 핸드폰도 좀 갖고 계세요. 내 중요한 황금폰 좀 갖고 계세요. 막 이런 식으로 좀 부탁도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.
음. 네.
근데 이 사람이 그건 안 돼. 나 너무 위험해.
음.
이래가지고 이제 못했는데 그 사람이 마침 윤한홍하고도 친하고 여기 명태균하고도 친하니까 윤한홍 씨가 이 사람에게 연락해가지고 야, 명태균 보고 그렇게 대통령한테 혼나는, 혼나는 폰 있으니까 그것도 까라 그래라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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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내는 것도 좀 예.
대신에 내 이름은 말하지 말아라. 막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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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명태균 씨 입장에서는 윤한홍은 못 믿을 놈인데 내가 해, 해줘봤자 나한테 좋은 것도 하나도 없다. 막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자기는 안 하다고 거절했다가 딜을 쳤다는 거잖아요.
음. 네. 예, 뭐 그 불구속 수사와 가족의 생계. 예.
일단 그런 식으로 이제 이 사람도 머릿속에 계속 복잡한 거예요.
예.
왜 근데 그런 얘기가 지금 왜 뒤늦게 나오겠어요? 그거를 윤한홍이가 퍼-, 터뜨렸겠어요?
음. 음.
A라는 사람이 터뜨리고 있는 거잖아요.
네.
왜? 왜 터뜨려요? 그럼 그 사람은?
음.
명태균을 위해서 터뜨리는 거예요.
음.
명태균이 가지고 있는 수가 이렇게 너네들이 우리한테 접근했다는 것까지 다 가지고 있고 터뜨릴 만한 건이 되게 많고 아직도 핸드폰 다 있다.
네.
대통령실 어떻게 할 거니?
예.
지금 이걸 자꾸 보내는 거잖아요.
시, 사인을, 시그널을 보내는 거다.
사인을. 게다가 이준석도 김소연이 자꾸 자기 건드리니까 시그널을 계속 보냈었었고 그래서 김소연 잘렸잖아요.
음. 예.
김소연이 더 이상 정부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자른 거거든요.
음.
그러면서 이준석의 수위가 팍 내려갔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분들이 지금 수를 쓰는 거잖아요.
음.
자, 지금 뭐 얘기가 너무 너무나 많은 정보가 이제 한꺼번에 뭐 바, 대방출이 됐기 때문에 끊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자면 핵심은 이런 것 같아요.
너무 많은 정보를 한꺼번에.
어, 어쨌든 지금 그 감옥에 가 있는 명태균 씨가 갖고 있는 정보 소스는 저한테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 그랬거든요. 그때 인터뷰하던 시점에 아직 창고 문 열지도 않았습니다. <laughs> 이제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, 그리고 또 검찰이 명태균 씨의 휴대폰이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해서 그 황금폰을 추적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어제 예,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이 중요한 포인트는 이 공천 개입과 지금 드러나는, 제가 보기에 이게 다 드러나면 여권은 진짜 예, 그 이게 생존이 가능한가 싶은 정도의 수준이 되고 있어요.
난리도 아니죠.
그리고 차기 유력 주자들 이준석 대표 그리고 오세훈 시장 뭐 어제 또 추가로 폭로된 내용들을 종합을 해보면 진짜 살아남을 정치인이 없을 것 같다. 명태균의 어떤 명태균 캐비넷이 열리면, 그 뉴스토마토가 지명한 대로 명태균 캐비넷이 열리기 시작하면 살아남을 정치인이 없을 것 같다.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건데요. 좀 분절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, 첫 번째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과 관련해서는 어쨌든 오히려 굉장히 그 소소한 일이 <laughs> 돼버렸습니다.
맞아요.
예, 소소한 사건이 돼버렸고 그 밖에 다른 사건이 훨씬 커지고 있는 건데, 어, 법률가시니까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드러난 것만 하더라도 대통령의 범죄 혐의가 어느 정도 입증이 되고 있는 단계 아닙니까?
어, 저는 차고도 넘친다.
네. 네.
그런데도 뭐가 더 필요하다고 그러는지 잘, 잘 모르겠다. 근데 그거는 지난번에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시켰던 그 트라우마가 너무 심하고 우리 국민 입장에서 너무 힘들어서 그 거기까지 가기 싫어서 좀 알아서 정리해줬으면 좋겠다는 이 마음 때문에 나오는 거다.
네. 네.
이제 이런 생각이 조금 들고요.
네.
실제 탄핵을 시켰던 그, 그때 당시 여당이었잖아요.
예.
그 당들이 말로가 사실은 별로 안 좋다고 스스로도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음.
왜냐면 당이 쪼개졌다가 다시 붙었다가 하는 그 과정에서 국민들께 굳건한 모습을 보이지 않고 오히려 민주당에 좋은 일만 시켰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탄핵이 사실 되려면 여당에서 이게 좀 잘려져 나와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다 보니까 동력이 안 생기고 그때 사실 보수 언론에서 막 들고 일어나가지고 그게 해결이 됐던 건데 지금의 보수 언론이 그렇게 해서 우리들한테 뭐가 좋지?
음. 네. 음. 음.
이 계산을 또 하다 보니까 이게 또 안 맞는 거예요.
음.
근데 민주당이나 진보가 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. 이거는 내부적으로 이걸 해결해 주지 않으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저는 이, 이거보다는 타협점으로 사람들이 개헌이라고 하는 걸 자꾸 얘기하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까지만 삼 년만 하고 그만둡시다.
네.
이 얘기를 이제부터 자꾸 꺼내는 것 같아요.
음. 네.
그런데 법률가로서 보기에는 뭐 대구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지방에서 대통령 탄핵세 열다섯 가지 넘는다 얘기한 것 같-, 같고 저는 그 말에 더, 전적으로 동의해요.
네. 네.
이거보다 더 큰 국정농단이 어디 있고 이거보다 더 큰 무능이 어디 있고 이거보다 더 큰 끔찍한 자기 뻔, 자기 모순과 뻔뻔함이 어디 있습니까?
음.
저는 이 정도면은요, 정치적 책임은 물론이고 다 탄핵, 탄핵이라고 하는 거는 정치적 책임 플러스 법적 책임이에요.
네.
전 이걸 이렇게 모든 것이 산적해 있고 본인 스스로가 그 탄핵의 강을 밟아가지고 올라온 사람인데 그거는 전혀 무시하고 자기네들 나중에 혹시라도 단죄받을까 봐 그게 무서워서 이걸 끝까지 들고, 들고 있겠다. 얼마 안 남은 거라도 그거는 말이 안 된다고 봐요.
음.
그렇게 되면 정말 대통령 뿐만 아니라 그 가족뿐만 아니라 이 나라가 나락으로 떨어져서 헤어나오지 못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지금이라도 그분들이 좀 정신 차렸으면 좋겠고 탄핵 사유는 차고 넘친다.
음.
이거를 우리 국민들이 그냥 인식하고 너무 힘들어도 탄핵으로 가든지 아니면 스스로가 물러나올 수 있고, 아 정말로 스스로가 내가 이렇게 내려오는 게 가장 싸다.
음.
<laughs> 그런 생각 가질 수 있도록 어 그렇게 그렇게 아니 박근혜 전 대통령도 가장 우아하다.
<laughs> 가성비가 제일 높다. 예. 예. 스스로 내려오는 게 가장 가성비가 높은 일이다. 가장 우아하다.
그, 그때, 그때 박근혜 전 대통령도 자기가 하야할 생각이 있었대잖아요.
예.
근데 그걸 제대로 이제 못 해줘가지고 탄핵까지 갔던 거잖아요. 이 대통령도 그냥 탄핵 말고 그러면 하야해가지고 임기 단축해가지고 정리해주면 서로 좋, 좋을 수 있겠다.
음. 서로 좋을 수 있겠다.
왜냐면 나라가 저는 이거보다 더 내려가면 나라가 정말 후진국에서 막 멈출 것 같아서 그래요.
그러니까 다들 이제 그런 고민들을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저작거리의 민심은 이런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정도면 <clears throat> 사실은 막 그 더 커서 견딜 수 없는 어떤 힘이 작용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또 뜨겁지는 않다. 그러니까 예컨대 광장에 나오시는 뭐 시민분들 열기는 굉장히 뜨겁지만 그 전국민적인 어떤 그 최순실식 표현을 하자면 우주의 기운이 모여가지고 이게 뭐 정권을, 어, 바꾸는 그런 동력을 만들지는 못하는 것 같다. 이제 이런, 어, 고민들이 좀 이제 저작거리 민심 가운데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그 중에 키포인트는 검찰 아닌가 싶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검찰과 공수처가 자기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기 때문에 수사라도 제대로 했으면 아마 그 사실 공적 문서로 확인되는 내용들이 많이 있으면 이걸 토대로 뭔가, 어, 뭐 국민의힘 의원들도 움직이고 이런 판이 형성이 가능한데 지금 그렇지 않다.